삼월 이십팔일 월요일 하나님이 주신 열쇠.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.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. 이 세상에서는 매일의 생활이 행복하지만은 않아요. 아침에 일어나면 코로나 바이러스와 미세먼지로 마스크를 챙겨야 하고 학교 숙제와 시험으로 몸과 마음이 고단하지요. 친구들과 신나게 놀 시간도 많이 줄었고 여행도 쉽게 갈 수 없는 시대예요. 교회 활동 또한 어려움이 많지요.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마스크를 벗고 찬양하지도 못하고 친구들과 어울려 오후 활동을 할 기회도 줄었어요. 그래서 마음도 움츠러들고 웃음과 행복을 빼앗기는 듯해요. 하지만 어려움과 괴로운 시절이 훨씬 더 많았던 요셉의 삶을 살펴보면 우리의 어려움을 극복할 길을 찾을 수 있어요. 바로 기도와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에서 건져내 주신다는 믿음이 그 극복의 열쇠예요. 이 열쇠를 꼭 쥐고 있으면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 자가 될 수 있고 어려움 속에서 가장 높은 곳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어요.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어른들 못지않은 스트레스와 답답함으로 힘들었으리라 생각해요. 지금부터는 요셉과 같이 어려움 속에서 건져 올리시는 하나님의 손을 꼭 잡고 성령의 감동으로 기쁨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재림신앙 이음 무안읍교회 옥강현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.